안녕하십니까. IFEZ 총연합회 공동대표 정경옥입니다. 저희는 오늘 IFEZ 총연합회 출범을 선포하고 아울러 현안 해결 촉구 공동성명을 발표합니다. IFEZ 공통현안 촉구, 이어서 인천경제자유구역 삼 대 현안 해결을 촉구하겠습니다. 삼 대 현안은 첫째, 경제청의 정책 연속성을 위한 경제청장 임기 원칙을 지킬 것. 둘째, 원도심 집중을 위해 경제청 조직 약화 등 인천경제구역을 소외시키지 말 것. 셋째, 이관된 자산 반환을 적기에 실시하고 미매각 토지의 자산 이관을 취소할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우선 청라 현안 촉구입니다. 다음으로 청라 국제도시 현안으로 시티타워 이천십구 년 상반기 착공 및 국제 업무지구 활성화를 촉구하겠습니다. 시티타워는 청라의 가장 중요한 현안입니다. 시티타워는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게 설계된 타워로 청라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청라 주민은 이 시티타워 건설을 위해 약 삼천억 원의 분담금을 납부했으나 국가 공기업인 엘에이치가 아직도 착공을 하지 않고 책임도 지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한편 청라 국제업무지구는 청라 업무지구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전혀 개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 청라는 주택사업만 활발히 전개되었을 뿐 업무지구 개발 진척이 전혀 없습니다. 전적인 책임은 개발 시행사인 엘에이치에 있습니다. 아파트만 팔아먹은 엘에이치는 철저하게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인천경제청과 인천시도 책임을 회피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저희 영종은 어, 종합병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병원의 어떤 이익만을 쫓아서 주민이 몇 명이다, 뭐 몇만 명이 더 늘어나야만이 종합병원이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누차 밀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이것도 역시 뭐 건 오 년간 끌어온 내용인데 수도권 환승 할인 자체가 지금 영종역이 새롭게 뭐 개통이 되었습니다만은 환승 할인이 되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금산 아이씨 진출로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영종 하늘도시 자유교역청 내 영종 하늘도시를 서울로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공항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실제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일 터미널, 이 터미널을 갈 수 있는 아이씨가 존재치 않습니다.
어, 저희 송도에 관련된 현안은 두 가지를 촉구하게 될 것인데, 저희는 이제 인천타워 부활과 그다음에 이파이브 블록의 회오리 건물 건축을 촉구하는 그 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인천타워는 원래 그 인천경제자유구역 그리고 송도 그 개발의 상징이었는데, 이것이 진, 현재 그 백이 층으로 계획이 취소, 좀 축소됐다가 현재 거의 유야무야 그 폐기된 상태입니다. 그 두 번째 문제는 송도 회오리 건물을 부활시키는 일입니다. 이것은 뭐 어떤 빌딩이나 이런 것은 아니고 주상복합 아파트이긴 한데, 워낙 송도에서 경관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엔에스아이씨와 포스코 건설에 대해서 이 계획을 다시 회오리 건물에 대한 그 경관심의를 접수해서 거기 초-, 건설을 하실 것을 촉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페즈가 출범하는 것은, 연합회가 출범하는 것은 어떤 특정 단체를 어떤 제압 내지는 아, 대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립된 게 아니고요. 출범한 게 아니고요. 사실은 지금 질문하신 대로 청라총연이라는 단체에서 활동을 활발하게 하신다. 물론 활동을 하시는 것은 보이죠. 그러면 과연 그 부분이 영, 저, 영종과 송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 그럼 청라에는 실질적으로 얼마나 정의 효과가 있는가, 이런 부분을 좀 냉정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경제 자유구역이 원칙대로 또한 지속적으로 발전해야만 우리 인천 삼백삼십만을 바라보는 인천 시민들의 미래도 보장되고 또한 발전을 지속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하여서 민민간이 갈등이 아니라 민민간이 소통하고 민관 또 민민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